여기는 서울 동묘인데요. 보물 제142호로 되어 있습니다. 시대는 이제 선조 34년 1601년에 문화 제정일로 1963년도에 제정을 했습니다. 동묘는 그 중국 촉한의 유명한 장군인 관우를 제사하는 사당으로서 원래 명칭은 동관왕묘라고 말합니다. 여기 보이는 것이 지금 사무실이거든요. 좀 허술하죠. 관우는 관성제군의 관보살이라고도 하며 무운과 재운의 수호신으로서 중국인의 신앙의 대상이었고 당나라 중기부터 무신으로서 관제의 하나가 되었습니다. 명나라 영락제가 타타르를 정복했을 때 청나라 강희제가 대만에 있던 명나라 유신을 폭동을 진압하려 했을 때 영험이 있었기 때문에 왕조와 존경과 숭상이 더욱 두터워지면서 관우는 신성불가침의 우상이 되어 각지에 그를 모시는 사당의 관적 묘가 무묘를 세웠습니다. 또한 제신으로서 숭배된 것은 관우가 위나라와 조조에도 불구하고 이를 사퇴하고 촉나라 유비에게로 돌아갔다는 고사에 따른 것이며 도교에서도 관우를 사후세계 유력한 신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만 가면은 이 관우상에 제를 드리는 굉장히 것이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서울 동묘는 임진왜란이 발발하여 조선과 명나라 군대가 왜군을 물리칠 때 관우의 신령이 여러 번 나타나서 덕을 입혔다고 생각하여 명나라 신종이 비용과 친필을 쓴 액자를 보내오고 조선에서도 협조하여 선조 32년에 착공해 2년 뒤 1901년에 완공했습니다. 정문은 정면 5칸, 측면 2칸, 팔짝지붕이며 중문은 정면 3칸, 측면 4칸의 팔각지의 팔각 중문입니다. 중문 내정 좌우에는 동서행랑이 있어 이어서 높은 단위에 자리하고 있는 단층 병정전을 전실로 본실로 구분되는 정자 형태를 띠고 있으며 정면 5칸, 측면 6칸, 양식은 입공계이다. 현재 건물 안에 관우 목조상과 그의 친족 관평 주창이 사명상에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제를 드리려고 하는 그런 이제 사당인데요. 위에 지금 좀 새들이 지금 있습니다. 비둘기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위에 이제 망을 이렇게 망사를 이렇게 써놨거든요. 단청을 이렇게 다 이렇게 했습니다. 단청은 아마 이게 전부 나무로 한 것 같습니다. 비둘기들이 지금 이제 이렇게 많이 있는데 한가롭네요. 여기 이제 종로 6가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본 사당이죠. 여기가 지금 관우 사당입니다.
현현 조덕 의열 무한 성제조라고 그래놨습니다. 이 안에 이제 관우상을 저 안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보이실는지 모르겠지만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안에 지금 보이죠? 여기 관우상. 그 안쪽으로 지금 위에 단청을 쭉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 새들이 하도 들어가 가지고 이게 단청 있는데 망을 이렇게 쭉 이렇게 쳐놨어요. 예, 동묘는 이제 종로 6가에 있는 곳인데, 시내 중심가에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 향나무가 이렇게 큰 향나무가 있습니다. 이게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딱 막아져서 아까 안쪽에 사진을 찍었는데 거기 지금 다 막아져 가지고 찍을 수가 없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읽어드렸던 것처럼 여기 지금 그대로 동묘 왕관묘에 대해서 보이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이제 한글로 되어 있고요. 밑에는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또 그 밑으로는 지금 중국어로 되어 있고요. 밑에 맨 밑으로는 일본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정문으로 들어가는 그런 제를 모시는 그런 곳이고요. 좌측으로는 이제 제를 준비하는 그런 사당이죠. 이 안에 지금 단청을 다.
대소인 이게 하마, 여기서는 이제 내리는 거죠. 말에서 내려가지고 모든 사람이 말에 내려가지고 이제 제사를 이렇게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가는 것이죠. 본청에서 나와서 이제 들어가는 그런 문입니다. 여기가 천일홍이 앞에 지금 있네요. 예. 양쪽 두 개 천일홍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들어가는 정문이죠. 들어오는 이 문입니다. 누구든지 들어와서 쉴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